우리나라 사형수들의 마지막 유언 윤용필. 모든 분들께 실망을 주어 죄송합니다. 죄목 양평 일가족 네 명 납치 회장 이우동. 여러분, 예수님 믿고 좋은 사람 되세요. 죄목 여자 동기를 간 살해 온보현. 제 몸을 실험용으로 쓰기를 바랍니다. 죄목 택시기사로 위장 여섯 명을 간하고 그중 두 명 살해 김기환. 죄인이 할 말은 없지만 남자가 자기가 한 말은 끝까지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? 사형이 예상보다 빨리 진행돼 장기기증이 무산되자 한 말. 죄목 대한민국을 뒤집어 놓은 지존파 사건의 주동자 고금석. 다시 태어날 수만 있다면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될 텐데. 죄목 조폭으로 상대 조직원 네 명을 살해함 시석기. 내가 이렇게 된 것은 자본주의의 모순 때문. 인민민주주의 만세! 사회민주주의 만세! 죄목 여성 네 명을 간 두 명을 살해 함효식. 사형수들과 사형을 집행하는 교도관들에게도 하나님의 은총이 있기를. 죄목 다섯 살 아이 유괴 및 살해 오휘웅. 저는 기독교인으로 떠납니다. 천당 가게 해주십시오. 그리고 나를 거짓으로 고발해 나를 죽게 한 모든 사람들은 원혼이 되어서라도 반드시 복수할 것입니다. 죄목 내연녀의 남편과 두 아들 살해.